자, 그럼 저희가 이제 두 번째 주제 한번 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류현진 대 후라도 이제 삼 차전 이야기를 저희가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리즈 균형을 깰 수 있는 이제 일 승 일 패에서 이 승 일 패 유리한 고지를 점할 수 있는 경기가 이제 대구에서 열리게 되는데요. 지금 상황 일 승 일 패 어느 쪽도 물러설 수 없는 그런 이제 상황이죠. 첫 경기에서 타선이 폭발하면서 근소한 차이로 승리를 거두게 됐고, 삼성도 이어지는 이 차전에서 홈런포를 앞세워서 반격에 성공을 했습니다. 남은 건 이제 흐름을 잡아야 될 텐데 대구의 마운드에서 시리즈의 주도권이 갈리는 그런 상황입니다. 가, 아, 한화는 이제 류현진 선수를 마운드에 올리게 됐습니다. 십팔 년 전에 처음 가을 야구를 밟았을 때와 달리, 와, 십팔 년이나 됐군요. 이천육 년에. 아, 너무 옛날이다. 그런데 어, 그때와 달리 이 류현진 선수 지금은 완숙한 베테랑이 됐습니다. 정규 시즌 내내 흔들림 없이 팀을 이끌었고요. 위기 속에서도 자기 템포를 잃지 않았고 메이저리그에서도 가을야구 무대 경험이 굉장히 많은 선수였던 만큼 이제 달라진 모습 이제 마운드 위에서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어, 역시 뭐 류현진 선수 정규 시즌 때 역시 류현진이다 라는 소리가 듣게, 들을 수 있게 하는 피칭을 또 보여줬습니다. 가을야구 때는 좀 어떨까요, 위원님?
그 워낙에 그 류현진 선수가 강심장이에요.
음.
그리고 이제 어떤 경기를 하던 그 경기의 압박을 이겨내는 선수거든요.
네.
뭐 메이저리그에서도 그렇고 그리고 신인 때도 마찬가지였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글쎄요, 류현진 선수가 뭔가 안 좋아져서 뭐 경기 결과가 달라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삼성 타자를 어떻게 대처하는 거에 따라서 달라질 거는 맞는 것 같고요.
음. 네.
거기까지요.
아, 거기까지예요?
<laughs> 아니 뭐 워낙 그 경험이 많잖아요.
알겠습니다. 네. 네.
뭐 이런 경험 한두 번 했겠어요?
음.
한두 번 해본 것도 아니고 엄청나게 많이 했기 때문에 류현진 선수야 뭐, 어, 능력치만큼의 효과는 분명히 있다고 봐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어쨌든 이제 삼성은 후라도 선수를 또 주저없이 선발로 또 내세우게 됐습니다. 포스트 시즌 초반에는 다소 흔들렸습니다만 결정적인 순간에도 달라졌죠. 사 차전에서 완벽투로 또 팀의 분위기를 되살렸고 이제는 완전히 제 컨디션을 회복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에스에스지 타선을 상대로 또 칠 이닝 동안 호투를 펼쳐줬죠. 시즌 내내 리그 최다 이닝을 책임졌던 투수답게 체력과 집중력 모두 지금 뭐 정점에 가다, 가깝다라는 얘기를 어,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굉장히 한화 상대로 성적이 좋았습니다. 십사 이닝 동안 일 실점밖에 없었고 거의 뭐 빈틈이 없었다. 후라도 선수는 역시 뭐 긴 이닝을 소화하면서 안정적인 투구가 가능한 그런 투수라는 걸 또 다시 한번 이번 가을에 보여줬습니다.
그, 그런 것도 생각해 봐야 돼요.
음.
외국인 선수는 자꾸 이제 그 논외로 생각하는데 외국인 선수들도 포스트 시즌 경험 없는 <laughs> 선수들 대부분이에요.
네. 그렇죠. 맞죠. 맞습니다, 의원님.
한 명도 없을걸요?
예, 예.
<laughs> 아니, 그거 했던 선수가 여기 올 일이 없죠.
아니, 언제 해봤겠어. 네, <laughs> 그러네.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이제 거기에 시행착오는 분명히 있을 거예요.
네.
후라도 선수도 그런 <laughs> 케이스일 거고. <laughs>
그러니까 이제 후라도 선수도 어쨌든 지금 이 준 플레이오프 와일드카드 시리즈를 거치면서 하고 있는 게 가을 야구 첫 경험일 거 아닙니까, 사실은.
그렇죠.
어, 그런 부분을 좀 잘, 어, 이 좀 이 적응을 해야 될 것 같다.
네.
확실히 이제 열기 자체도 일반 정규 시즌과는 좀 굉장히 다른 부분들이 있는데 어쨌든 후라도 선수를 믿고 또 이제 한화는 류현진 선수를 또 믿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랬을 때 저는 뭐 선발 매치업도 매치업이지만 이제 타선에 대한 얘기도 좀 나눠봐야 될 것 같습니다. 두 팀 모두 사실상 타선이 나쁘지 않다.
네.
현재 이제 좀 올라와 있는 그런 상태인 것 같아요.
그 한화도 참 준비를 잘했고요.
음.
그 그리고 좀 그 삼성 같은 경우에는 지금 경기 수가 그래도 꽤 늘어나고 있는, 있는 상황이잖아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유지하고 있고 그래서 가을 야구가 재밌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음.
워낙에 지금 양쪽이 불붙은 타격이 있기 때문에 기대감도 굉장히 크고요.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저는 이 주루 플레이 아니면 뭐 이제 수비 이런 부분에서 한번 이제 균열이 생기면 거기에서 또 와르르르 점수가 또 많이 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그런 부분을 좀 잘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은데.
한화가 기다린 것 치고는요, 일 차전 잘 쳤어요. 그리고 이 차전도 나쁘지 않았고요.
음.
뭐 한 점밖에 못 나긴 했지만 그건 운이 없었죠.
음. 음.
베이스 맞고 튄 게 또 이루수한테 가서 그 아웃이 되고, 예, 그런 상황 상황들이 그래서 그렇지 지금 어, 어, 어설프게 애매하게 기다린 팀 치고는 굉장히, 굉장히 잘하고 있는 거예요.
그랬죠. 애매하게 기다린 팀이다.
네.
그렇죠. 이게 휴식을 완벽히 또 취한 것도 아니고 또 이제 경기 감각이 완전히 또 살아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짚어주신 것 같습니다.
네. 그 한화가요? 타선이요? 이런 얘기 하시는데 이거는 그 사실은 기대치가 너무 높으셔서 그래요.
네. 음.
꼭 완벽하게 이겨야 된다는 그런 기대치.
음.
근데 선수 입장에서 보면 전혀 그렇지 않아요. 지금 되게 잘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뭐 노시환 선수도 홈런도 치기도 했고, 네, 타격감이 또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아, 지금 어차피 한화는 투수력으로 뭔가 그 압도하는 그런 팀인데 타선 지금 괜찮죠.
네.
이, 이게 이제 한화 팬들 입장에서는 그 포스트 시즌을 한화가 오랜만에 해서 그렇죠.
음.
이게 타선 안 터지기 시작하잖아요. 일 위 팀도 아주 시리즈 내내 골치 아파요.
아, 그럴 수 있습니다. 네.
예, 그걸 안 겪어보셔서 지금 이렇게 기대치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어, 지금 그리고 댓글에 이 대구 팬 여러분들께서 또 이제 꿀팁 하나 주십니다. 이제 라이온즈 파크 어떻게 가야 되나요? 뭐 주차 괜찮나요? 이렇게 질문을 하셨는데, 어, 주차보다는 이제 어, 주차 후에 이제 셔틀을 이용하시라는 분도 계시고, 대구미술관 주차 후에 셔틀 이용하세요라고 이제 얘기하시는 분들 많고, 이제 주차장이 좀 이슈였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주변 상가 빌딩 주차장도 주차 금액 괜찮습니다 이런 의견이 있고, 아니면은 이제 지하철 타고 가시는데 숙소를 지하철이 있는 먼 곳에다 잡으셔서 걷다 세우고 지하철 타고 오셔라.
전철.
이게 제일 꿀팁인 것 같기는 하네요. 그죠?
저도 해설할 때 지하철 타고 다녔어요.
아, 지하철은 굉장히 좀 잘 돼 있잖아요.
아, 편해요.
그죠? 바로 이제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
예.
그죠? 어, 그런 부분을 좀 잘 얘기를 해주시는 것 같네요. 아이고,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쨌든, 어, 위원님께서 이제 한 명씩 또 키 플레이어도 좀 찝어주시면 어떨까 싶기는 합니다. 이제 삼성부터 저희가 한번 좀 짚어볼까요? 삼성의 키 플레이어 어떤 선수가 좀 잘 해야지만 삼 차전을 가져갈 수 있을 것이다.
후라도 <laughs> 잘 던져.
후라도가 선발! <laughs> 점수 안 주면 된다.
점수 안 주면 되죠.
이게 거기다 이제 라이온즈 파크이기 때문에 이제 선발 투수의 또 이제 호투가 좀 필요할 그런 상황인 것 같고.
예. 여기서 이제 뭐 말씀들 들으면은 잘 넘어간다고 불안해 하시잖아요.
네.
그 투수가 자꾸 잘 던져야죠. 뭐 어떡하겠어요.
음, 음.
그게 제일 좋은 거고, 일단은 뭐 투수를 뺀다면 이제 구자욱 선수가 뭐 홈그라운드 들어가니까 그때부터는 좀 달라지면 좋죠.
네. 살아날 필요가 있다. 한화 입장에서 뭐 역시 당연히 류현진 선수인가요? 그러면?
네. 아니 뭐 일단 양쪽 투수가 잘 던져야 돼요.
네.
그건 어쩔 수 없어요. 그 이후에 타선에서는 뭐 지금 뭐 노시환 선수 홈런도 있었고, 예, 노시환 선수가 잘 치면 어차피 경기장도 작은데 홈런으로 한번 승부를 보는 것도 좋죠.
음, 그렇죠. 음. 그렇습니다. 타격전으로 갈 가능성도 있겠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 두 번째 주제, 이 오늘 열리는 삼 차전에 대한 이야기도 좀 나눠봤는데, 오늘 저희가 선정한 경기 한화 대 삼성 경기입니다. 이제 플레이오프 삼 차전이고요. 대구에서 열리는 경기고요. 오늘 한화의 선발은 류현진 선수, 삼성의 선발은 이제 후라도 선수가 맞붙게 됩니다. 어, 류현진 선수는 시즌 삼성 대비, 아, 삼성 상대로 두 경기에서 일 승 사 점 오 영의 평균 자책점, 그리고 삼성의 선발 후라도 선수는 시즌 한화전 두 경기에서 이 승 영 점 육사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을 했습니다. 상대 성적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후라도 선수가 좀 확실히 우위에 있는데, 오늘 경기 위원님께서는 어느 팀이 좀 이기실 것 같다 생각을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음, 글쎄요.
쉽지 않죠.
네.
아, 쉽지 않다.
아, 이거 인맥도 그렇고.
인맥도 없고 <laughs> 어, 아, 어디에도 확 치우치지도 않고 누가 잘했으면 좋겠다, 이것도 사실 양팀 다 잘했으면 좋겠고 골치 아프십니다, 위원님.
아, 나 참, 참 큰일 났네.
네.
그래도 해요?
그래도 해야죠.
아, 박진만 감독하고 옛날에 여행 한번 갔었어요. 그 싱가포르에 한번 쉬러 한번 같이 여행 갔는데 참 박진만 감독, 야, 어디 있는지 어, 모를 만큼 그냥 너무 조용히 수영장에서 잠만 자고 오더라고요.
네. 아, 이렇게 푹 휴양하고 오셨군요. 네.
홈이기도 하고.
네네.
오늘은 저기 그 박진만 감독으로 할게요.
알겠습니다.
근데 뭐 내가 이제 금요일에 오잖아요.
네. 와, 와, 장난 아니다. 근데 안경현 위원님 이런, 맨날 이런 식으로 찍으시거든요. 아, 누가 잘해야죠. 누구 찍겠습니다. 아, 누구랑 예전에 밥 한번 먹었습니다. 누구 응원해줘야죠. 딱 누구 찍는데 십삼 승 일 무 사 패? 이게 말이 됩니까, 위원님?
그 다음 주 금요일은 한화응으로 할 거예요. <laughs>
<laughs> 왜 이렇게 찍는데 이게 적중이 잘 되는 거야. 그래서 예전에 과거에 박진만 감독과 여행 싱가포르 한번 간 적이 있었다. 아, 그때 조용히 잠만 자더라. 오늘은 한번 응원해보겠다. <laughs> 이런 식으로 위원님의 이 선택, 이 회로를 저희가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아, 근데 뭐 어떻게 해요? 내가 무슨 이 뭐 한화도 그렇고 삼성도 그렇고 뭐 누가 이기든 내가 무슨 상관이에요.
예. 아, 그건 그렇지.
<laughs>
그건 그렇지. 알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내가 요번 주 금요일도 와요.
위원님은? 네. 네네네.
그러니까 그날은 내가 한화 응원하겠다고요.
금요일 날에
미리, 미리, 미리 찍었어, 한화.
아, 금요일 날에, 그쵸. 금요일 날에 이제 오 차전 만약에 간다면 이제 경기가 또 있다는 거겠죠.
네.
이제 그러면 어, 일단 오늘은 삼성 찍어서 이 승 가고 내일은 이제 한화가 이기고 오 차전에서 위원님 한화 이긴다 그러면은 <laughs> 한화 진출을 얘기하시는 건데.
아, 큰일 났다. 오 차전에서 내가 한화, 야, 큰일 났다. 뭐, 그래도 뭐 한 번씩 찍어줘야지 어떡하겠어요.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